1.
Blackbeard, Shanks,
는 의 얼굴에 흉터를 남긴 사람이었습니다. 아시다시피 는 왼쪽 눈이 얼굴에 흉터가 있습니다.
Shanks,
이 흉터는 카의
Shanks, Luffy, Fuasha,
마을에 왔을 때 첫 장면부터 나타났습니다. 그러나 그가 로저의 선원이었을 때 샹크스는 이 흉터는 로저가 처형된 때부터 샹크스가 루피의 마을에 도착할 때까지의 기간에만 나타났음을 증명한다.
Whitebeard,
를 만났을 이 샹크스는 버기의 소꿉친구
Buggy, Yonko,
가 되었다는 소식이 있기 전에 팬들은 이 사람이 과거를 뒤지기 시작.
One Piece,
어린 시절 버기는 로저 해적단의 일원이자 샹크스의 동지이기도 했습니다.
Shanks, Buggy,
는 가 악마의 열매를 먹는 원인이며 그들은 또한 객관적인 이유로 실제 원피스 보물을 목격하기 위해 팔을 들이지 않았다는 공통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.
Roger, Pi, Laugh Tale,
3.
Shanks, Luffy,
는 가 해적이 된 영감입니다. 이것은 를 본 모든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.
One Piece,
첫 번째 에피소드에게
Luffy, King, Pirate,
가 되고자 하는 열망을 심어준 사람이었습니다. 그는 또한 가 실수로 먹도록 현재
Luffy, Hito Hito no Mi, Shanks, Luffy, C, King, Luffy,
동시에 는 가 으로부터 를 구하기 위해 왼팔을 희생하는 것을 수락했을 때의 후원자입니다.
Luffy,
뿐만 아니라 샹크스는 전 선장인 해적왕 골 로저에게서 물려받은 밀짚 모자를 루피에게 주었고 둘 다 해적이 전성기가
D.